주님의 일에 걸림돌이었고 주님의 일을 방해만 하고 살아왔습니다. 어찌하여 주님 첫사랑을 잃어버리고 주님 앞에 온전히 서지 못한 이 부끄럽고 추한 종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한국교회를 다시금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주님이 세우신 종들을 다시금 일으켜 주시옵소서. 주의 백성들을 저 주사파에 아버지 하나님 시험 먹히지 않도록 주님이 지켜주시옵소서. 우리의 아들, 딸들이 사탄 마귀에게 넘어가지 않도록 주님 지켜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세우신 이 조국 대한민국이 세계 선교를 하라는 사명을 주셨는데 주사파에게 넘어가지 않도록 주님 지켜주시옵소서. 전 세계 3만 3천 명의 선교사님들이 나가서 조국을 힘에 업고 자유 대한민국을 힘에 업고 고국의 교회를 힘에 업고 당당하게 어깨 힘을 주고 선교하고 있었는데 고국이 무너져가는 소리를 들으면서 아버지 슬퍼 탄식하고 있나이다. 주님, 우리의 조국, 우리 어머니 같은 조국 대한민국을 주님 살려주시옵소서. 이렇게 된 데에는 하나님이 세우신 주의 종으로서의 저 자신의 잘못이 큰 줄 압니다. 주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주의 종들을 하나님 앞에 다시금 새롭게 주님의 사명자로 우뚝 세워주시옵소서. 세상의 명예를 쫓아가는 주의 종이 아니요, 세상과 타협하는 종이 아니요, 불의 앞에 침묵하는 종이 아니요, 하나님의 사명을 망각하고 세상의 명예와 권세를 쫓아가는 주의 종들이 아니라 이름 없이 빚도 없이 모든 것을 주님 앞에 내려놓고 겸손히 주님 앞에 말씀을 경청했던 마리아와 같은 순결한 마음으로 주님 맞을 준비하는 신실한 주의 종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우리에게 주셨던 이 뜨거운 마음, 성령께서 오셨던 이 아름다운 마음, 거룩한 마음이 더욱더 뜨거워지게 하여 주옵소서. 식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이 불이 꺼지지 않게 하여 주옵시고 우리에게 붙은 이 불이 우리가 가는 곳곳마다 더욱 활활 타올라 우리가 만나는 사람, 우리와 대화하는 사람, 우리와 스치는 사람에게 불붙어 퍼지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정말 이 부산이 살아나고 여기서부터 낙동강 전선으로부터 다시금 저 서울까지 928 수복이 되고 압록강까지 올라가고 그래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한반도의 대부흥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오늘 하나님 앞에 헌신하려고 부름받은 모든 주의 종들을 다시 한번 붙잡아 주시옵소서. 우리는 약하고 부족하지만 오늘 목사님 말씀처럼 이는 인간의 힘으로 능으로 할 수 없지만 여호와의 신으로는 얼마든지 할 수 있다 하였사오니 하나님의 신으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지혜로, 하나님의 권능으로 우리에게 주신 사명 감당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오직 주님의 이름만을 믿고 의지하고 나아갈 때 요단강이 갈라지고 여리고가 무너지는 것처럼 우리 앞길의 모든 장애물이 떠나가고 갈라지고 무너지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